많이 있는 사람이 없는 사람을 축복해서 주는 게 아니다. 하나님의 축복으로 가득 찬 사람이 다른 사람을 축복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뭐 있는 사람 앞에 가서 주눅들 필요 없어. 그 사람을 축복하는 게 하나님께서 더 여러분들을 높이시는 거예요. 아니, 순복음 강남교회 다니는 성도들이 누구를 만나든 담대하게 당당하게 내 당신을 축복합니다. 예수님 여러분 축복합니다. 그래봐요, 그 사람이 여러분들을 다시 본다. 안 그렇겠어요? 저 사람 나보다 가진 것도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세상에 나를 축복한다네. 여러분, 세상에 나가서 누구를 만날지라도 속으로 생각하세요. 이 인간아, 너 오늘 복받은 줄 알아라. 복받은 나를 만났으니 너 복받은 줄 알아라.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사람을 만나고, 야곱 보세요. 얼마나 멋집니까? 이게 어디서 온 거예요? 하나님만 바라보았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예요. 왜? 축복은 누구에게 온다? 하나님에게로부터 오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정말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복받은 자녀로서, 아브라함의 복, 이삭의 복, 야곱의 복받은 자녀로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믿음의 자녀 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